안녕하세요. 전망좋은집 이승영 차장입니다. 오늘 제가 가볼 집은 인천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인데요. 여기 방 다섯 개, 화장실 세 개로 이루어진 복층 빌라입니다. 또한 여기 한 층에 한 세대밖에 안 살고 있는데요. 금액대도 오천만 원 정도 인하를 해서 좀 합리적인 금액대가 된 것 같습니다. 여기 빌라 바로 뒤쪽으로는 문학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산책로도 되어 있고요. 또한 승학산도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공기가 굉장히 좋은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두 블록만 내려가시면 대형 마트가 있기 때문에 장 보시기도 너무너무 편하고, 뭐 멀리 가셔야 되거나 아니면은 뭐 백화점 상권 이용하시고 싶다 그러면은 내 집 바로 앞에서 버스 타고 구월동 상권으로 넘어가시면은 십 분 이내 가실 수 있습니다. 주차 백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차량이 두 대 이상이신 분들도 좀 추천드리는 현장이고요. 여기 두 개 동 빌라인데 내부 한번 제가 꼼꼼하게 보여드려 볼게요. 네, 그러면은 오 층 올라와갖고 여기 이제 엘리베이터 앞에 있는데요. 엘리베이터 앞에 내 집에 한 세대밖에 없습니다. 여기는 한 층에 한 세대 있는 그런 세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프라이빗하고요. 여기 뭐 앞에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났기 때문에 내가 개인적으로 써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전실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신발장 세 칸이 수납 가능하고요. 하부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복도 형식으로 길게 집이 나와 있는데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방들이 있고요. 저쪽으로 가면은 거실 붙어 있는데 방들부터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집의 안방입니다. 안방답게 사이즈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. 지금 한 열한 자 정도 나오는 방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안방 창 앞에 뭐 가려지는 부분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막힘 없어서 개방감 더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또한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공간이 더 남아 있는데 여기다가 뭐 화장대 같은 걸 두셔도 되고 붙박이 장 같은 거 여기다 추가적으로 설치하시면은 수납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아요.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안방 욕실입니다. 안방 욕실답지 않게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. 뒤쪽에는 환기창이 나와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저렇게 코너 선반까지 챙겨줬기 때문에 수납도 굉장히 많이 될 것 같네요. 바로 앞쪽에 위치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임에도 불구하고 사이즈 꽤 작지 않고요. 여기다 침대, 그다음 책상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고 옷장 같은 경우에는 안방과 마찬가지로 공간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시스템 옷장 또는 붙박이 장 같은 거 설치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또한 여기는 양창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 밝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바로 옆에 위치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. 네, 메인 욕실답게 굉장히 넓게 나온 모습이고요. 화장실 창이 보통의 화장실 창보다는 훨씬 두 배 정도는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환기가 더 잘 될 것 같습니다. 안쪽에 샤워 파티션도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최대한 방지되어 있고 거울 수납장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조금 더 옆쪽으로 들어갈 텐데요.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복도 공간 자체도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. 다른 집들이 한 일 점 오 배 정도니까 답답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세 번째 방입니다.
세 번째 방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. 여기도 책상, 침대, 그 다음에 옷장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또 자녀분들이 살기 좋은 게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마련이 되어 있고 앞쪽에는 자그마한 테라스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화초 키우기 굉장히 좋은 사이즈라고 보여지고요. 다음은 이제 주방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냉장고 공간이 한 개가 더 있습니다. 안쪽에 한 개가 있고 이쪽에 뭐 김치 냉장고 같이 자주 안 쓰는 냉장고 놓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주방 공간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. 기본적으로 디귿자형 구조이기 때문에 뭐 수납 걱정 전혀 없을 것 같고 상하부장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더 넓은 느낌을 주고 있어요. 지금 제 뒤쪽으로 주방창 자체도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요. 지금 제 옆에 보이시는 대로 냉장고 자리가 한 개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자주 쓰는 건 놓으시고 저 옆쪽에다가 자주 안 쓰는 냉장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세대이신 분들은 옆쪽에 있는 공-, 베란다 공간에다 두셔도 될 것 같은데요. 베란다 공간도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. 수전 나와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설치하고 그 옆에 냉장고 한 개 추가적으로 설치 가능한 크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거실도 굉장히 넓게 나왔는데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주방 거실 일체형이라서 더 집이 넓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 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주방이 이제 요리하거나 그러면 지저분해 보여서 그런 게 보이는 거 싫어하시는 부분들이 많은데요. 그런 거 전혀 없이 제일 안쪽에 주방과 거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또한 가운데 쪽에 에어컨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틀어놓으시면 주방 거실 다 시원할 것 같습니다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굉장히 잘 나왔어요. 여기 계단 같은 경우에는 다른 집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손잡이가 전혀 마련이 되어 있지 않은데요. 여기는 넓기도 넓거냐 이런 손잡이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올라갈 때 손잡이 잡고 가면은 굉장히 안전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올라가 볼게요. 네, 이런 벽체 공간에다가 뭐 가족 사진 같은 거 걸어 놓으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그런 계단을 올라와서요. 복층 공간이 이렇게 넓게 나와 있습니다. 복층 공간에 화장실도 별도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이쪽 공간부터 보시게 되면은 가장 낮은 쪽 공간에는 이런 식으로 붙박이 장을 해놨기 때문에 수납 공간 추가적으로 설치를 해놨고요. 가장 끝으로 와도 이렇게 머리가 닿지 않을 만큼 층고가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. 또한 반대쪽 공간으로 한번 가볼게요. 네, 반대쪽 공간도 사이즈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쪽 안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굉장히 집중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다 뭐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컴퓨터 같은 거 설치해 놓으면 깔끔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테라스로도 한번 나가볼게요. 네, 이 집의 테라스입니다. 여기 주변에 높은 건물이 못 들어오는 그런 지대이기 때문에 테라스 쓰면서 눈치가 보인다거나 그런 걱정 전혀 없을 것 같고요. 여기다가 뭐 비비큐 파티 같은 것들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. 어닝 정도만 설치하시면은 뭐 평상시에도 나와서 충분히 차 마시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이렇게 문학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다 꼼꼼히 보여드렸고요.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금액대가 굉장히 많이 내렸기 때문에 유선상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그 분양가 등등 궁금하신 점 충분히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